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혼의 구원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공짜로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의 구원을 얻었잖아요. 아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혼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을 나타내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몸을 나타내는 존재가 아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늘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어떻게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을 살고 있어요. 아니요. 이 땅에서 실체를 누리려면 먼저 내 안에 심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에 실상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에 이 땅에서 그 실체가 나한테 오거나 내가 그리로 이끌림을 받거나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거하지 않는 자가 어떻게 하늘에서 이루어진 실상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지 않는 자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세계의 실상과 증거를 가질 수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출발은 무엇입니까? 지금 마귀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통해서 오늘도 문제, 상황, 처지, 환경을 통해서 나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내 생각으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떻게 하면 좋지? 주님, 내가 지금 이렇게 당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그것이 마귀의 통치 아래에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삶이, 상황이, 처지가, 문제가, 내용물이 어떻다 할지라도 우리는 먼저 내가 그 문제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문제를 생각하고 느끼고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갈 때라야 비로소 보이지 않는 세계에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이 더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 우리 새로운 삶을 살아봅시다. 아멘. 그러면 이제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여러분 오늘 또 문제가 있죠. 여러분 그 문제가 나를 죽일 것 같고 큰 문제일 것 같지만 사실 지금 앞에 닥친 문제가 제일 큰 것 같지만 사실 큰 거 아니에요. 죽을 것 같아. 만약 그대로 일어나면 오늘 여기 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벌써 다 죽고 없어요. 그래도 지금 살아있는 것을 보면 우리가 일평생 맞이한 모든 문제들, 고통, 괴로움들 사실은 실제도 아니고 진리도 아니고 힘도 없고 나도 아니다. 그거는 생각일 뿐이고 감정일 뿐이지 내 생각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아닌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그것이 내가 아니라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 혼의 구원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이건 그저 생각이고 감정이지 내 생각이 아니고 내 감정도 아니고 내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 선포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시기하고 질투하기까지 내 혼을 붙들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려고 하죠. 죽기를 두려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이냐? 자기를 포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죽을 것 같아. 큰일 났어. 불안해. 그렇지만 여러분, 자기를 포기해 보세요. 그게 믿음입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자기를 포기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가는 거죠. 두렵죠. 큰일 날 것 같죠. 그렇지만 여러분, 그것이 환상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의자에 앉아서 영화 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영화 볼 때 자기는 의자에 앉아 있는데 자기는 없어지고 그 안에 정신세계, 관념세계 안에서 내가 만들어지고 저놈 이놈 하고 울고 하지만 영화 끝나면 나는 거짓 자아는 사라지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이 진짜 나인 것입니다.
지금 거짓 자아는 허상이에요. 현상일 뿐입니다. 죽을 것 같지만 여러분이 그것을 직면하면, 직면하시면 사라지는 거예요. 아멘. 죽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 불안이네? 두려움이네? 슬픔이네? 억울함이네? 보는 것입니다. 왔네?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 혼은 하나님의 영 안에 있어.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마귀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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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마귀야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과 감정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 더러운 생각, 추한 생각, 말도 안 되는 상상, 시험했다가 안 되면 유혹했다가 안 되면 참소했다가 안 되면 거짓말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인 것입니다. 우리 평생 속고 살았잖아요. 알고 보면 평생 지나고 나면 그 일이 안 일어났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 그 일이 일어났으면 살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도 매일 속는 거예요. 매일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는 깨어나십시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